토요일인 오늘 남자는 평소보다 조금 늦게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돌기 위해 집 앞을 나섰습니다. 해는 이미 떠오르고 있었고 이웃들도 하나둘씩 조깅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집 앞 인도 쪽으로 나가면서 우연히 덤불 쪽을 보니 붉은색 같은 것이 보여 가까이 가봤습니다. 덤불에는 꽤나 많은 양의 핏자국이 있어 남자는 911에 신고했습니다.
Sounds Police Department.
I in front of my house at 88 Cedar Street. Can you send an officer over here? It looks like somebody got injured out there last night.
경찰이 출동해 신고 전화가 걸려온 곳을 살펴보니 길 옆에 핏자국이 나무에 많이 묻어 있었고 칼과 두꺼운 안경이 발견됐습니다. 어젯밤 이곳에서 큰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동네를 둘러보며 CCTV가 있는지 봤고 길을 비추고 있는 CCTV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영상을 경찰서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나 영상은 너무 멀리 흐릿하게 찍혀 있어 누군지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한 여인이 경찰서로 딸이 실종됐다고 신고 전화를 해왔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딸은 건강이 좋지 않아 매일 통화하며 지내고 있는데 3일째 연락이 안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14년 동안 만성 뇌수막염을 앓고 있어 매일 약을 먹어야 되는데 딸 집 창문을 통해 보니 약병이 그대로 탁자 위에 놓여 있어 걱정이 된다고 했습니다. 오랜 지병으로 신체적으로 변형이 조금 있어 걸음걸이가 좀 어눌한 45세의 조디 허드슨이라고 했습니다. 딸아이는 동네 기글링가토 펍에서 약속이 있다는 통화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경찰은 신고된 조디의 집을 방문해 둘러보고 있을 때 웬 남자 한 명이 경찰에게 다가와 조디의 이웃인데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을 프레드라고 소개했는데 경찰은 언제 조디를 마지막으로 봤냐고 질문했고 지난 토요일 새벽 1시 30분 펍에서 함께 만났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프레드가 조디를 마지막으로 만난 인물일 수 있다고 판단해 그와 함께 경찰서로 동행했습니다.
프레드에 따르면 그날 조디와 만나 새벽 2시 15분까지 그녀와 함께 있다가 혼자 먼저 집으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때 조디는 늘 그렇듯 두꺼운 안경을 끼고 줄무늬 셔츠에 스카프를 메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왜 혼자 먼저 집으로 돌아갔냐는 질문에 프레드는 처음에 즐겁게 이야기를 하다가 점점 상황이 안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자신의 집을 수리하던 중 조디 담장 일부를 조금 부서뜨려 수리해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조디가 앞쪽 담장은 왜 수리하지 않았냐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프레드는 공사 전 찍어놓은 사진을 조디에게 보여주며 앞쪽 담장은 이미 부서진 상태였기 때문에 스스로 수리해야 한다고 설명했지만 조디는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둘 다 술을 먹은 상태였고 말싸움이 커질까봐 프레드는 펍에서 먼저 나와 집으로 돌아왔다고 진술했습니다. 펍 CCTV를 통해 프레드의 진술이 맞는지 확인하자 새벽 1시 36분 조디가 바에 먼저 나타났고 곧 프레드와 만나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둘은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는 듯 하다가 1시 54분 프레드가 핸드폰에 있는 뭔가를 조디에게 보여줬고 조디의 기분이 급격히 안 좋아 보였습니다. 조디 뒤쪽에 서 있던 프레드가 얼마 뒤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경찰은 프레드가 다시 펍으로 돌아왔을 것을 의심해 계속 주차장 영상을 확인하던 중 프레드가 떠나고 45분 뒤 주차장에서 싸움이 시작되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두 그룹으로 나눠진 남자들이 엉겨 싸우는 모습이 찍혀 있었고 같은 시각 조디는 펍 안에서 바텐더와 이야기를 나누며 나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시 주차장 영상을 보자 온몸에 문신이 있는 몸집이 큰 남자가 화를 참지 못하고 있었고 친구로 보이는 남자가 싸움을 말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싸움이 대충 마무리된 듯 보였고 문신남은 입구 쪽에서 담배를 피우며 다시 기분이 좋아진 듯 춤을 추는 듯한 행동도 했습니다. 2시 43분 경찰은 영상을 보다 깜짝 놀랐는데 프레드가 아닌 조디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방금까지 심하게 화를 냈던 문신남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고 약간의 대화가 오간 후 조디는 문신남에게 한 발짝 더 다가섰습니다. 조디가 이 문신남을 알고 있었는지 무슨 대화를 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밝은색 반바지와 검은 신발을 신은 남자가 화면 안으로 들어왔고 조금 뒤에 긴 바지에 밝은 운동화를 신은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반바지 남자는 주차장 뒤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고 긴 바지의 남성은 인사를 하고 헤어지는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화면에는 조디와 문신남, 반바지의 남자 이렇게 세 명이 잠시 이야기를 나누다가 함께 펍 뒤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새벽 2시 49분 조디는 화면 밖으로 사라졌습니다. 조디의 안경이 발견된 곳은 펍에서 800m 떨어진 곳이었고 이곳을 비추는 CCTV 영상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2시 45분부터 영상을 확인했는데 45분이 지나는 동안 사람도 차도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3시 32분 길 끝쪽에서 두 명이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어두운 밤길이라서 잘 보이지 않았는데 그들이 가로등 쪽으로 걸어오자 한 명은 조디와 비슷한 몸집이었고 다른 한 명은 문신남으로 보였습니다. 얼마쯤 걸어오다 문신남이 갑자기 왼쪽으로 발길을 돌렸고 조디가 그 뒤를 따라가다가 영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자세히 보니 문신남이 조디를 공격하는 듯 했고 조디가 바닥에 쓰러진 듯 허리를 숙이고 뭔가 하는 듯 했습니다. 그때 차량이 지나가면서 그들 쪽으로 헤드라이트가 비춰지자 문신남은 숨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가 지나가고 문신남은 아마도 쓰러진 조디를 안쪽으로 끌고 가 펜스 안쪽으로 집었다 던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1분 정도 걸렸고 문신남은 혼자 그곳에서 걸어나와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조디가 다시 걸어나오는지 계속 봤지만 조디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새벽 6시 29분 한 남자가 집에서 나와 산책을 하는 듯한 모습과 함께 차 한 대가 나타났습니다. 그 차는 조디가 쓰러져 있는 장소에 멈추는 듯 보였고 차에서는 두 명이 내렸는데 운전자는 문신남 같았고 여자 한 명이 같이 내리는 듯 보였습니다. 그들은 조디가 쓰러져 있는 나무 덤플 사이로 잠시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났으며 차 뒷문이 열렸다 닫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때 다른 차량이 나타나자 이 둘은 급히 차에 올라탔고 가만히 있다가 헤드라이트를 켜고 사라졌습니다.
아마도 이때 조디를 차 뒷자리에 실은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때 해리는 칼과 조디의 안경을 챙기지 못했습니다. 차량 번호판을 보려고 했지만 영상이 흐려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 중에 차에 대해서 잘 알아보는 한 명이 있었는데 그는 파란색의 닛산 버사 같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경찰은 지금까지 조사한 영상을 가지고 펍으로 가 바텐더에게 보여주며 조디와 함께 사라진 두 남자를 아는지 물었고 바텐더는 두 남자 중 한 명이 레이몬드 헥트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레이몬드를 경찰서로 불러 그날 조디와 무슨 대화를 나누었는지, 왜 조디와 함께 펍을 떠났는지 물었습니다. 레이몬드는 그날 조디를 처음 봤고 쓸데없는 잡담을 나누다가 그녀가 펍 뒤쪽에 차를 세워놨는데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해 함께 이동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레이몬드에 따르면 조디가 빨리 걸을 수 없어 굉장히 천천히 걸어갔는데 20분을 걸어도 차가 없자 결국 조디는 차를 어디 세워놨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3, 40분 더 펍 주위를 걸어다니다 레이몬드는 짜증이 났고 그들과 헤어져 혼자 집으로 돌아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문신남이 누구냐고 물었는데 그는 해리 브란슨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해리 브란슨의 범죄 경력을 조사하자 그는 지난달에 교도소에서 출소한 자였습니다. 그의 이름으로 된 차량이 있는지 검색해봤지만 찾을 수 없어 경찰은 이 지역 닛산, 버사, 파란색을 모두 조사했고 62세의 주디 브란슨이란 여자가 소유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녀의 아들 이름이 해리 브란슨이었습니다. 경찰은 차주인 주디 브란슨을 경찰서로 불렀습니다. 그녀에게 사건 당일 차량을 쓴 적이 있는지 물었고 주디는 아마도 아들 해리가 사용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아들은 아무 때나 차를 쓰기 때문에 그날 새벽 차를 썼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디는 지금 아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아들 여자친구 이름은 크리스틴 토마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크리스틴이 경찰서로 연행되어 왔습니다. 크리스틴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며 3시간 동안 발뺌을 하자 어쩔 수 없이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영상을 보고 잠시 침묵했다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새벽에 자신의 집으로 온 해리가 조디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주며 함께 가보자고 했다고 합니다. 둘은 해리 어머니의 집으로 가 해리 어머니 차를 가지고 현장에 도착해 조디를 봤는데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크리스틴에 따르면 해리가 조디를 차량 뒷자리에 싣고 해리 어머니 집으로 갔고 집 뒷마당에 묻었다고 실토했습니다. 크리스틴은 그 자리에서 체포됐습니다. 해리를 체포하기 위해 그의 핸드폰 위치 추적을 하자 잠시 켜졌다 꺼진 흔적이 있었고 그 위치를 중심으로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해리는 고속도로 밑 버려진 하수구용 콘크리트 파이프 안에 숨어 있다가 경찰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해리에 따르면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는 조디를 따라 동네를 헤매고 다녔다고 합니다. 20분 뒤 레이몬드가 짜증을 내며 혼자 사라졌고 자신은 조디와 함께 차를 찾기 위해 동네를 걷고 있던 중 뭔가 자신의 신경을 건드리는 말을 조디가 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화가 난 해리는 조디를 구석으로 따라오게 한 뒤 주먹으로 얼굴을 가격했습니다. 그러자 조디가 가방에서 칼을 꺼내 저항했는데 해리는 칼을 들고 있는 그녀의 손을 잡아 그녀의 목 쪽으로 휘두르자 그 자리에서 축 늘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때 차가 지나갔고 조디를 그냥 두면 금방 발견될 것이라고 생각해 그녀를 들어 펜스 뒤로 던지고 그 자리를 떠났다고 했습니다. 3시간 뒤 여자친구 크리스틴과 함께 그 자리로 가 어머니 집 뒷마당에 묻었다고 자백했습니다. 40세 해리 브란스는 50년형을, 망을 본 여자친구 30살의 크리스틴은 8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